네, 안녕하십니까. 제248강 해보겠습니다. 불결자화는 휴요종이요, 무의지붕은 불가교니라. 자, 불결자화, 여기서 의미상 여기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꽃? 불결자화, 불결자. 이 자는 씨라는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씨, 뭐 종자 이런 거죠. 그래서 불결자, 씨를 맺지 않는 꽃, 종자를 맺지 않는 꽃은 휴는 우리가 쉴 효자죠. 쉴 효자인데 뭐뭐 하지 말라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뭐뭐 하지 말라. 요는 종은 심을 종자고, 요는 뭐뭐 하려고 하다, 원하다 이런 거니까 요종 심으려고 하다. 그러니까 앞에 휴가 있으니까 심으려고 하지 말아라 이 말이죠. 심으려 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씨앗을 맺지 않는 꽃은 심을 생각을 하지 마라. 그리고 무의지봉은 의리 없는 무의, 의리 없는 친구, 의리 없는 친구는 불가교니라. 사귈 교자, 불가교, 사귀어서는 안 된다. 의리 없는 친구, 의리 없는 친구를 사귀는 것은 씨앗이 없는 꽃을 심는 것과 똑같다. 그런 뜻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불결자화는 씨앗을 맺지 않는 꽃은 휴요종이요 심으려 하지 말 것이고, 무의지붕은 의리 없는 벗은 불가교니라. 사귀지 말아야 할 것이다. 사귀어서는 안 된다. 그런 뜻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